나는 한때 나 자신에 대한 지독한 보호 본능에 시달렸다. 사랑을 할 땐 더더욱이 그랬다. 사랑을 하면서도 나 자신이 빠져나갈 틈을 여지없이 만들었던 것이다. 가령 죽도록 사랑한다거나 영원히 사랑한다거나 미치도록 그립다는 말은 하지 않았다. 내게 사랑은 쉽게 변질되는 방부제를 넣지 않은 빵과 같고 계절처럼 반드시 퇴색하며 늙은 노인의 하루처럼 지루했다. 책임질 수 없는 말은 하지 말자. 내가 한 말에 대한 책임 때문에 올가미를 쓸 수도 있다. 가볍게 하자. 가볍게. 보고는 싶지 라고 말하고 지금은 사랑해 라고 말하고 변할 수도 있다고 끊임없이 상대와 내게 주입시키자. 그래서 헤어질 땐 울고불고 말고 깔끔하게 안녕. 나는 그게 옳은 줄 알았다. 그것이 상처받지 않고 상처 주지 않는 일이라고 진정 믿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드는 생각. 너 그리 살아 정말 행복하느냐? 나는 행복하지 않았다. 죽도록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살 만큼만 사랑했고, 영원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나 당장 끝이 났다. 내가 미치도록 그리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나를 미치게 보고 싶어 하지 않았고, 그래서 나는 행복하지 않았다. 사랑은 내가 먼저 다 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 버리지 않으면 채워지지 않는 물잔과 같았다. 내가 아는 한 여자. 그 여잔 매번 사랑할 때마다 목숨을 걸었다. 처음엔 자신의 시간을 온통 그에게 내어주고, 그 다음엔 웃음을, 미래를, 몸을, 정신을 주었다. 나는 무모하다 생각했다. 그녀가 그렇게 모든 걸 내어주고 어찌 버틸까 염려스러웠다. 그런데 그렇게 저를 다 주고도 그녀는 쓰러지지 않고 오늘도 해맑게 웃으며 연애를 한다. 나보다 충만하게. 그리고 내게 하는 말. 나를 버리니 그가 오더라. 그녀는 자신을 버리고 사랑을 얻었는데 나는 나를 지키느라 나이만 먹었다.
사랑하지 않는 자는 모두 유죄다. 자신에게 사랑받을 대상 하나를 유기했으니 변명의 여지가 없다. 속죄하는 기분으로 이번 겨울도 난 감옥 같은 방에 갇혀 반성문 같은 글이나 쓰련다. 조카들이, 어린 친구들이 가장 많이 물어오는 게 친구에 관한 물음입니다. 사실 물음이라 하기엔 어법이 좀 그렇죠. 나는 친구가 없어. 나는 친구랑 사이가 안 좋아. 내 친구 누구는 너무 질투가 많아. 우리 주변 애들은 못돼 처먹었어. 날 이해 못해. 사는 게 그렇지 않아? 뭐 다들 지 속 따라 사니까. 친구는 무슨 적이나 아니면 다행이지. 지들끼리만 놀고. 저마다 이미 자기의 경험 속에서 나름 정의를 내리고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을 들을 때 대부분 바쁜 나는 성의 없이 대답합니다. 그러게 좀 잘하지. 준 만큼 받는 거야. 네가 잘했어 봐라. 왜 친구가 없나. 내가 이 말을 하는 순간 애는 이미 등을 보입니다. 가뜩이나 마음 다친 아이에게 더 마음 다치는 소리만 하는 걸 알아채기는 쉽지 않습니다. 몇 날이 지난 뒤에 아니면 몇 년이 지난 뒤에나 차라리 말을 말지 그딴 말은 왜 했나 싶어지죠. 엊그제도 조카 아이가 친구와 이쯤 사이가 별로 안 좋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어쩐 일인지 그 말을 듣는 순간 또 별일 아닌 걸로 하는 생각보단 애 마음이 안 좋겠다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마음도 짠해지고요. 그러며 생각했습니다. 친구에 대한 내 생각들을 차분히 정리해서 알려줘야겠다. 지금 말하면 아이들이 들을 준비가 안 됐을 수도 있으니 그냥 지금은 정리해두고 나중에 지들이 마음 날 때 내 글을 보면 혹여 도움이 될지도 모를 일이 아닌가. 안 돼도 별 수 없고. 그래서 지금 정리합니다. 정말 어려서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친구는 소중한 것이고 나보다 먼저 친구를 챙겨야 하며 친구와의 의리를 지키는 것은 목숨만큼 중요하며 나는 늘 친구의 편에 서야 하며 주고도 바라지 않는 게 친구 관계여야 하며 친구가 외롭고 괴로울 땐 항상 옆에 있어야 하며 그러나 철이 들며 알아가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그 누구도 친구 아니라 부모와 형제도 나 자신만큼 소중할 순 없고 목숨을 담보로 재물을 담보로 그 어떤 것을 담보로 의리를 요구하는 친구는 친구가 아니다. 늘 친구의 편에 선다는 것이 반드시 옳진 않다. 주고도 바라지 않기란 참으로 힘이 들다. 살다 보면 친구를 외롭고 괴롭게 버려둘 때가 허다하게 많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구가 되는 것이 친구다. 친구가 꼭 필요하다는 질문에도 전과는 생각이 다릅니다. 저는 반드시 친구는 필요하다 느꼈지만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갈 수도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드니까요. 친구하자 친구하자 하며 허덕이며 세상을 헤매느니 없으면 없는 대로 혼자 놀 방법을 준비해야 한다 말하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친구에 대한 정의가 그 누군가를 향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오직 자신에게 물어보는 질문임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도 말해주고 싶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한순간 친구가 좀 못해도 나도 못하니까 별로 서운함도 없을 거고 내게 말 한마디 걸어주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준 것도 없는데 따뜻한 빛을 주는 해님이 바람 주는 바람이 보든 말든 피어있는 들꽃마저도 너무도 감사한 마음이 한순간이나마 일게 될 것이란 것도요. 그때가 되어야만 비로소 세상이 살만하다는 걸 알게 될 거란 말도 함께요. 먹을 것도 없었다. 자존심도 없었다. 초등학교 저학년 시절 나는 남루하고도 비루한 아이였다. 당시에 나는 늘 먹을거리에 껄떡댔다. 남이 뭐 먹을 때 넘겨다보는 게 가장 추접스럽다고들 하는데 그건 먹고 있는 작자의 입장이고 넘겨다보는 작자 입장에선 그것도 호사였다. 그때 나를 가장 유혹했던 불량식품은 딱딱하고 푸른 자두를 카바이드로 슬쩍 익혀 사카린과 핏빛 식용물감으로 물들인 일명 피자두였다. 피자두는 사카린이 주는 불량한 단맛도 맛이었지만 와작하고 깨물면 입가에 핏빛 물감이 뚝뚝 흘러 당시 유행이던 텔레비전 프로그램 구미호를 무서워하던 친구들을 놀릴 수 있는 장난감이기도 했다.
하지만 나는 늘 먹고 싶은 그것을 먹을 수가 없었다. 어린 시절에 늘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없는 것만큼 괴로운 일이 또 있을까? 청년기에 애인을 하루 이틀 못 보는 괴로움은 거기에 비할 바가 못 된다. 아무튼 나는 피자두가 너무 먹고 싶어 급기야 도둑질까지 감행하기에 이르렀다. 도둑질의 목적지는 단골가게 지연네. 어느 일요일 아침부터 낮까지 나는 그 집 앞에 앉아 땅바닥에 괜한 그림을 그리며 호시탐탐 기회를 노렸다. 그러고는 순둥이 아줌마가 잠시 변소에 간 사이 재빨리 하나를 훔쳐 동네 후미진 골목으로 뛰었다. 그리고 죄의식도 없이 아작아작 피자두를 씹었다. 어찌나 맛있던지. 나는 그것을 다 먹고는 딱 한 알만 더 하는 욕심으로 다시 지연네 앞을 어슬렁거렸다. 근데 그때 아줌마가 대뜸 날 불렀다. 혹시나 싶어 놀라 고개를 들었는데 아줌마가 이거 먹어라 하시면서 피자두 하나를 건네시는 게 아닌가. 나는 너무 좋아 고맙단 말 한마디 할 겨를도 없이 그것을 받아들고 냅다 이번엔 집으로 뛰었다. 그러고는 피자두를 먹으며 구미호 흉내를 낼 요량으로 거울 앞에 섰는데 가관이었다. 훔쳐먹은 피자두의 흔적이 입가는 물론 이 사이사이까지. 아줌마가 내 도둑질을 알았구나. 아침부터 낮까지 가게 주위를 맴돈 어린 도둑에게 아줌마는 매 대신 피자두를 주었구나 싶어 아팠다. 왜 나는 그 착한 아줌마의 피자두를 훔쳐먹었나 싶어 내가 미웠다. 그래서 거울 속에 나를 보고 울면서 피자두를 먹었다. 그러고는 다시 그 집 물건을 훔치지 않았다. 지연네 아줌마. 그분은 이제 이 세상 분이 아닐 것이다. 아줌마에게 짧은 연설을 보낸다. 아줌마, 고맙습니다. 저한테 불량식품을 주셔서. 저는 아줌마네 불량식품을 사먹고 훔쳐먹고 참으로 불량하게 자랐습니다. 불량하게 자라니 불량해서 외로운 많은 불량한 이들과 어울릴 수 있어서 그들을 이해하기 쉬워 참으로 좋네요. 진정 고맙습니다.
늘 제 글 속에서 악역을 맡아오신 아버지에게 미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미안한 마음이 이 편지 한 장으로 대신할 순 없겠지만 안 쓰면 죄책감이 더 깊어질까 두려워 씁니다. 이번에도 역시 아버지보다는 저를 위해서네요. 엊그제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2주기가 되는 날이었습니다. 타국에 있는 형제들을 제외하고 모두 모여 즐거운 한때를 가졌습니다. 만약 오셨다 가셨다면 그 모양새를 보고 참 좋아라 하셨을 텐데. 잠시 그 생각에 마음이 숙연해지기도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가 가장 가혹했던 사람은 아버지, 당신이었습니다. 어려서는 가혹한 제 행위에 엄청나게 타당한 이유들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바람을 손에 꼽을 수 없을 만큼 많이 피웠다. 어려선 얼굴 보기가 힘들게 다른 집에서 다른 여자와 살림을 차렸다. 내가 아는 여자만 해도 다섯 손가락이 넘고 얼굴을 본 여자도 서넛이었다. 그 여자 중 어느 여잔 우리 집에 버젓이 찾아와 엄마 옆에서 자고 간 날도 있다. 그 여자 중 누구는 형제들과 머리채를 잡고 싸웠다. 한 번도 돈을 많이 벌어오신 적이 없다. 그렇다고 적은 돈이라도 다달이 준 적도 내 기억엔 없다. 부지런한 엄마에 비해 너무도 게으르다. 욕실이 없던 예전엔 겨울이면 방에서 왕처럼 세수를 하고 면도를 하셨다. 단 한 번도 나를 사랑한다고 말한 적이 없다. 엄마에게도 자식에게도 미안하다고 고백을 한 적이 없다. 엄마에게 했었는지는 모르겠다. 짐작건대 안 했을 것으로 단정할 근거가 많다. 얼굴은 몰라도 다른 여자에게서 자식을 봤다. 다른 여자의 자식 때문에 우는 모습을 보였다. 생색을 잘 낸다. 허세와 허풍이 세다. 노씨인 게 싫다. 성씨 개명을 하고 싶다. 저는 정말 아버지 당신이 미웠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즐거이 텔레비전을 보다가도 당신이 들어오면 갑자기 싸늘해져선 벌떡 일어나 방안을 나가며 문짝이 떨어져 나가게 쾅 소리를 냈었습니다. 밥상머리에서 고개 들어 아버지 얼굴을 본 적도 없었지요. 또 말마다 가시를 달아 당신 속을 긁는 건 얼마나 신이 났었는지. 제가 힘이 세지고 당신이 늙어가면 갈수록 강도는 더욱 세졌습니다.
친구 아버지 누구가 바람을 폈는데 걔 엄마가 이혼을 했대. 잘한 짓이지. 남자가 능력이 없으면 그게 남자야? 담배 피울 땐 창문을 열라고요. 밥 먹을 때 쩝쩝거리는 소리 좀 내지 말라고요. 아버지 물은 아버지가 떠다 드셔. 허풍 좀 떨지 마요. 내 성격이 이상하다고요? 아버지 닮아서 그렇지. 그냥 대충 드셔요. 무슨 반찬 투정을. 죄의식도 없었고 후회도 없었습니다. 당신이 폐암에 걸려 큰오빠의 집에서 제 집으로 가방 두어 개를 들고 오시기 전까진. 오빠는 타국으로 돈 벌러 가고 형제는 많아도 모두가 형편이 여의치 않은 관계로 병든 당신을 기꺼이 맡을 자식은 없었습니다. 말로는 모두 다 내가 하마 했지만 같은 자식의 입장에서 솔직히 당신이 짐스러운 존재라는 걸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못해 제가 모신다고 했죠. 그때 제 마음속엔 의무감보단 그래 붙어보자는 마음이 더욱 컸더랬습니다. 우리 두 사람이 화해를 하든 처절한 복수극을 하든 어쨌든 저는 당신과 끝장을 보고 싶었습니다. 쓰는 드라마마다 내내 가족의 이해를, 사랑을 말하는 제게 당신은 당신의 종양처럼 명치 끝에서 두툼하게 자리하고 있었으니까요. 당신을 집으로 모시고 온 날부터 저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있는 그대로 감사합니다. 라는 기도문을 가지고 늘 하던 108배를 무려 3배씩 늘려가며 절을 했습니다. 당신을 향해 하는 참회가 108배로는 어림없다 여겼습니다. 그러나 한 배 한 배 할 때마다 참회는커녕 너무나 당신을 미워하는 게 합당한 이유들만 떠올랐습니다. 하루는 절을 할 때 사용하는 염주를 내팽개치며 마저 미워하고 말 거야 소리치며 운 날도 있었더랬습니다. 이 글을 당신이 읽는다면 얼마나 서운할까요? 그래도 너무 저를 나무라진 말아주십시오. 그래도 다시 염주를 주워들고 당신을 이해하기 전엔 그 어디로도 당신을 보내지 않겠다고 머리 숙였더랬으니까요. 하기 싫은 숙제 같은 당신과 함께한 3년 반 세월이었습니다. 텃밭에 나가 같이 상추를 심고 고추를 심고 장미를 심고 차를 마셨지요. 기꺼웠던 적은 거의 없습니다. 어차피 선택한 것 그냥 해보자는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마도 오가피 나무를 한 그루 심던 날이었을 겁니다. 한여름이었고 땀을 흘린 당신과 저는 작은 그늘에서 차를 한잔 했습니다. 그때 불쑥 제가 물었습니다. 사실 마음속으로 천번 만번 연습한 말이었죠. 옛날에 내가 본 여자, 왜 아버지가 바람핀 얼굴이 좀 얼근 아줌마. 왜 엄마보다 그 여자가 좋았어? 당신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네 엄마가 제일로 좋았어. 제가 말했습니다. 그렇게 엄마가 좋은데 그 여자를 왜 만나? 당신은 말없이 웃으며 일어나 다시 텃밭으로 가서 마저 나무를 심고 풀을 뽑았습니다. 참 초라하게 굽은 등으로. 그때 처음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저렇게 초라하게 늙을 대로 늙어버린 사람에게 지금 무슨 짓을 하는가. 다른 날 같으면 웬 센치한 감정하고 일어섰을 텐데 그때는 웬일인지 그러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몇 달이 처음으로 적다고 느낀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날 당신의 말은 당신의 타고난 유머 감각에 비하면 뭐 그다지 별다를 것도 없었는데 생각해보니 저는 무지도 당신과 화해를 하고 싶었나 봅니다. 맥없이 엄마를 제일로 사랑했던 그 한마디에 좌초된 걸 보면. 이후 저는 종종 당신의 손을 잡고 얼굴을 만지고 했습니다. 삶을 물어가는 스승에게 아버지와 화해하고 싶어요. 어쩌면 좋을까요? 했을 때 스승께선 아무 말 말고 손이나 잡아드려라 하셨습니다. 참 민망했습니다. 아버지 손잡는 게 민망지경인 딸. 어이없었지요. 그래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 30분 당신과의 어색한 손잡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나는 우리의 대화를 여기에 어찌 다 쓸 수 있을까요? 40평생 들어보지 못한 말을 들었더랬습니다. 어느 자식 하나 안 사랑한 자식이 없다. 다시 태어나면 니들한테 좋은 애비이고 싶다. 네 엄마를 다시 만나면 살자 하고 싶은데 그 말을 들어줄까 모르겠다. 원 없이 세상 살았다. 내가 나중에 누워있게 된다면 호흡기는 달지 마라. 네가 참 안 됐다.
마치 오래 준비한 듯 당신은 너무도 따뜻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긴 세월을 말로는 못해도 눈빛으로 우리 자식들에게 그 말씀을 하셨는지도 모릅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떨지도 않고 차분하게 그 어색한 고백들을 매일같이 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어느 날은 당신의 고백이 너무 정중해서 내가 그만해 낯간지러워 한 날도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몇 달을 보내고 어느 날 절을 하는데 문득 젊은 날의 당신이 생각났습니다. 나이 40의 남자, 자식은 7, 마누라는 유머도 모르고 예쁘지도 않은 매력 없는 촌년. 되는 일은 하나도 없는 중년의 나이. 살고 싶지 않았겠다. 눈물이 왈칵 났습니다. 밖에 나가면 예쁜 여자들이 득식을 하고 타고난 그의 유머에 반해 살갑게 사랑한다 하는데 몇 해는 몰라도 영원히는 살지 않고 다시 재미없는 마누라에게로 복수심을 키우는 자식에게로 온 그 남자의 마음속엔 무엇이 있었는지 정말 내가 아는가. 삶은 정말 드라마보다 드라마틱해서 그해 겨울 우리가 완전히 화해해서 이젠 서로가 떨어지고 싶지 않을 때 당신은 임종을 맞았습니다. 당신의 숨이 거칠어지던 그날은 제가 처음으로 아버지를 소재로 쓴 기적이란 드라마가 나가던 날이었고 숨이 멎은 순간 첫 회가 끝나던 시간이었습니다. 드라마로 쓴다면 너무 자기적이라 믿지도 않을 일이지요. 마를 대로 말라 제 품에 안긴 당신이 너무 미안하다고 말하고 저는 아버지 마음 내가 다 아니까 이제 편히 가셔도 된다고 했습니다. 눈이 왔고 어머니 임종 때처럼 따뜻한 날이었습니다. 임종을 앞두고 한 서너 번 저도 아버지를 참 많이 사랑한다고 말했던 게 지금 너무 위안이 됩니다.
엊그제 제게로 메일이 하나 왔습니다. 젊은 친구인데 아버지와 화해가 안 된다고 했습니다. 어찌해야 좋냐 물어왔습니다. 너무 서두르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 자신도 40이 넘어 이룬 화해인데 쉽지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 친구에게 한마디 더 보태지 못한 게 걸리네요. 이곳에 하면 혹여 볼까 싶어 씁니다. 힘내세요. 참, 그런데 아버지, 가신 그곳에선 어머니를 어떻게 만나셨나요? 만나셔도 좋겠고 안 만나셔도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두 분이 따로이 다른 분들과 사는 모습을 상상해도 또다시 두 분이 만나 사시는 모습을 상상해도 다 아름답네요. 두 분은 참 좋은 분들입니다. 이쯤 자식들이 모이기만 하면 그 소리입니다. 솔직히 가끔 두 분의 흉을 조금 보기도 하지만 그리워 그런 거니 너무 속상해는 마십시오. 참, 그리고 두 분이 낳으신 저희 형제들은 꼭 남들만큼 힘들고 꼭 남들만큼 재미나게 잘 삽니다. 그러니 걱정 마십시오.